안녕하세요, 꿀딴지곰입니다. 이번 주는 아케이드 이식작 특집 이 부입니다. 아주 오래전 오락실에서 가슴 두근거리며 시간 보냈던 즐거웠던 추억들이 있죠. 전 그 시절 매일 밤마다 만약 우리 집이 오락실이라면, 그래서 매일 그 게임들을 오락실까지 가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뭐 집이 오락실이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저만 꿈꾼 건 아니겠죠. 누구나 우리 집에도 오락실에 있는 캐비넷과 똑같은 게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 꿈, 그 꿈 때문에 당시 모든 가정용 콘솔들은 게이머들의 염원을 조금이라도 풀어주기 위해서 아케이드 이식작을 자사의 게임기로 발매했었죠. 더불어 해당 이식작의 개발진들이 꾸던 꿈은 자신들이 이식한 게임이 과연 오락실과 얼마나 흡사한지, 바로 게이머들이 그 게임들을 해보고 정말 오락실처럼 만족하길 바랬는지도 모릅니다. 물론 당시 하드웨어적인 한계 때문에 결코 똑같을 수는 없었겠지만 그래도 많은 아케이드 이식작이 당시 가정용 콘솔의 성공을 도운 것만큼은 사실이니까요. 오늘 나올 게임들은 과연 당시 여러분을 얼마나 만족시켰을지 한번 다시 리마인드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자, 그럼 추억의 오락실 이식작 특집 이 부 시작합니다. 원더보이 인 몬스터랜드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세가에서 발매한 오락실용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죠. 국내에서는 원더보이 투라고 불렀고요. 액션 알피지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오락실에서 알피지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대표 게임이자 올드 게이머들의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간판 주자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적들을 해치우고 돈을 얻고 해당 돈으로 상점에서 아이템을 사서 업그레이드를 통해 점차 강해지는 주인공을 지켜보고 있으면 그야말로 당시 꿈꾸던 롤플레잉 게임을 쾌적한 아케이드 환경에서 누구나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만나게 된 셈이죠. 그래서 익숙해진 소위 오락실 고인물들은 이 게임을 붙잡기만 하면 동전 하나로 정말 오랜 시간 즐길 수 있어서 좋았을 거고요. 그렇게 원더보이 투 몬스터랜드는 전설의 게임이 되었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나 전설이 된 게임이 가정용으로 이식된 작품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아케이드의 퀄리티와 감성을 가장 비슷하게 이식해준 게임은 바로 오락실과 동일한 팔십칠 년도에 피씨엔진 휴카드로 발매한 비크리만 월드입니다. 피씨엔진과 동시에 발매된 동발 타이틀이죠. 비크리만 월드? 아니 어째서 이름이 요상하게 바뀐 거죠? 네, 그건 당시 일본에서 인기 있었던 비크리만 캐릭터에 원더보이 투 게임을 접목한 콜라보레이션의 결과기 때문이죠. 국내에서는 수리수리 풍선껌에 들어있는 스티커 속 캐릭터로 알려져 있을 겁니다. 한마디로 원더보이 속 모든 엔피씨 및 보스 캐릭터들이 원작과 다르게 비크리맨 캐릭터로 전부 바뀌었지만 게임 내용만큼은 아케이드와 가장 흡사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죠. 다만 흔들 때마다 랜덤하게 바뀌는 돈의 액수 등이 고정돼서 더 이상 고액의 금화를 얻을 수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세가 마스터 시스템으로 발매된 슈퍼 원더보이 몬스터월드는 오락실 원작의 내용을 최대한 충실하게 이식하였습니다만 하드웨어적 한계로 인해서 그래픽의 퀄리티도 다소 떨어지고 몇 가지 게임의 밸런스는 완전히 바뀐 상태로 출시돼서 여러모로 원작 팬들을 만족시키지 못해 아쉬웠죠. 같은 해에 패미컴으로도 이식작으로 보이는 물건이 발매되죠. 바로 엔엠케이에서 제작한 서유기 월드입니다. 제목만 들어도 알 수 있듯 이번에는 서유기 세계관과 콜라보를 이룬 작품이죠. 주인공은 손오공으로 바뀌고 나머지 엔피씨와 적들도 원작과는 전혀 상관없는 서유기 모티브의 캐릭터들이 차용되었는데 디자인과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동양풍으로 바뀌어 상당히 이질적인, 한마디로 묘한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게다가 게임 초반부만 원작과 비슷하지 뒤로 갈수록 전혀 다른 게임처럼 진행되는 등 사실상 원작의 이식작이라기엔 변형된 부분이 많죠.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메가드라이브로 발매된 원더보이 파이브 몬스터월드 쓰리가 있죠. 뭐 이쪽은 워낙 이상한 넘버링으로 유명해서 헷갈릴 정도인데 아무튼 각설하고 원작의 이식작이 아닌 후속작 개념이라 일부 캐릭터 디자인과 게임 내 요소들에서 원작의 맛이 어렴풋이 남아있긴 합니다. 대신 그래픽은 상당히 향상되었으며 가정용에서 장시간 즐길 수 있도록 본격적인 액션 알피지로 탈바꿈하였기 때문에 상당히 호평을 받은 게임이죠. 자, 여러분은 이들 중 어떤 작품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사이드암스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캡콤에서 발매한 오락실용 횡스크롤 슈팅 게임이죠. 기존 슈팅처럼 비행기가 주인공이 아닌 합체와 변신이 가능한 기동병기 메카닉이 주인공 기체로 등장하는 그야말로 남자들의 로망 로봇 슈팅 게임입니다. 주인공 메카닉의 생김새도 멋지고 게임 그래픽도 역시 캡콤이기 때문에 퀄리티는 보장이죠. 이 인 동시 플레이도 되는데 일 피와 이 피가 특정 아이템을 먹으면 합체도 가능하고 합체되면 전혀 새로운 메카닉으로 바뀐다는 점도 정말 로망이었죠. 변신도 멋진데 합체라니. 다만 이 피 측 로봇의 생김새가 어쩐지 주인공보다는 보조기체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싫어했다는 건 비밀입니다. 당시 캡콤이 한참 밀고 있던 좌우 포지션 스위칭 시스템으로 버튼을 눌러 기체를 좌우로 바꿔서 적들에게 대처할 수 있었죠. 이것이 나중에 포가튼 월드에서는 삼백육십 도 전방향에 대처하는 시스템으로 발전한 게 아닐까 싶네요. 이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 있지만 역시 사이드암스는 당시 크게 유행하던 리얼 로봇 애니메이션인 건담의 영향으로 일부 캐릭터들이 건담에 등장했던 메카닉 디자인을 그대로 쏙 빼닮았죠. 사실 표절일지 아닐지는 양심에 맡겨야 하지만 딱 봐도 자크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다 쓴 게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재밌는 건 졸개 캐릭터들의 디자인이 이렇게 멋진데 이상하게 이 게임의 보스 캐릭터들은 그다지 퀄리티가 좋지 못합니다. 거대 로봇이라도 나오면 좋겠지만 함선 형태의 캐릭터 몇 개를 계속 우려먹는 느낌? 이식작의 경우 당시 가정용 콘솔로는 유일하게 피씨 엔진으로만 이식이 되었는데 HuCard 버전과 씨디롬 버전이 존재하며 HuCard 버전의 경우 이 인 동시 플레이가 없어지고 일 인 전용으로 바뀌었으며 가정용답게 런 버튼을 누르면 잠시 게임이 멈추고 무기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샷건이 강화돼서 적탄을 상쇄시킬 수도 있으며 연사 능력도 좋아졌죠. 다만 아쉽게도 아케이드 원작의 비지엠이 아니라 오리지널 음악으로 전부 바뀌었습니다. 씨디롬 버전의 경우는 스페셜이라는 부제를 달고 발매되었는데 게임 내용은 스탠다드 모드와 비씨 모드라 불리우는 Before Christ 모드 두 가지로 나뉘며 스탠다드 모드는 HuCard 버전과 거의 동일한 내용이고 비씨 모드는 기존 원작을 기반으로 대폭 어레인지해서 무기 체계를 싹 다 바꿔버렸죠. 무기는 선택제가 아니라 그때그때 먹은 무기를 사용하게 되었으며 차지 샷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옵션 개념이 추가되고 일부 적들과 적 보스들도 대폭 물갈이가 되는 등 어떻게 보면 전혀 다른 게임이 돼버린 셈이죠. 알타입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아이렘에서 발매한 오락실용 횡스크롤 슈팅 게임이죠. 매우 그로테스크하면서도 serious한 분위기의 에스에프 슈팅 게임이며 당시 오락실 슈팅 중 사라만더와 더불어 몇 안되는 다크하고 리얼한 디자인으로 이후 비슷한 장르 슈팅 게임에 크게 영향을 미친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에일리언을 연상케 하는 첫 번째 판 보스의 위용을 잊을 수 없죠. 그 이후의 스테이지에서도 생체 조직을 생각나게 하는 배경 디자인과 적 보스 등이 당시 오락실 꼬마들에게 비주얼적으로 충격을 안겨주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알타입이라는 비행 기체의 미래적인 디자인도 심플하고 임팩트 있었지만 역시나 버튼을 길게 눌러서 마치 기를 모아 장풍을 쏘듯이 발사되는 파동포, 뭐 당시 오락실에서는 그렇게 부르곤 했죠. 차지샷의 존재가 슈팅 게임에서는 거의 처음 경험하게 된 무기라서 강렬하게 와닿았습니다. 게임 내 그래픽 디자인과 아트의 퀄리티도 캡콤과 더불어 게임 그래픽 양대 산맥이라 생각되는 아이렘 제작진에 의해 만들어졌으니 당시 이 게임을 어떻게든 가정용 콘솔에 이식하려는 시도는 수도 없이 이루어졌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당시 가정용 콘솔의 한계상 이 게임을 한 번에 이식할 수 있는 기기는 흔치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우선 피씨엔진은 당시 HuCard 버전으로 먼저 이식이 되었는데 HuCard 용량의 한계로 게임 전체를 이식할 수 없어서 이 편으로 쪼개서 이식하게 되었죠. 자연스럽게 반으로 나눴다기보다 강제로 기존 네 개의 스테이지를 파트 원에 나머지 스테이지를 파트 투에 수록하는 형태라서 게임을 하다 보면 갑자기 게임이 끝나버리는 듯한 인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당시엔 알타입을 D스테이지까지 가보질 못해서 파트 투가 아니라 이 편이라고 알고 있는 게이머들도 많았죠. MSX 버전의 경우 어째서인지 모르게 MSX 원 버전으로 이식이 돼서 그래픽의 퀄리티가 매우 조악했습니다. 게다가 매우 변태스럽게도 삼 메가비트의 용량으로 이식되었는데 당시 국내에서는 대부분의 MSX 게임들이 불법 복제돼서 유통되고 있던 터라 메가롬팩의 경우는 아예 확장 램팩을 활용해서 loader를 통해 즐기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국내에서 이 메가 이상의 확장 램팩은 가격이 비싸서 보유자가 거의 없었기 때문인지 알타입은 이 메가 용량만큼만 복제가 돼서 돌아다녔죠. 그래서 후반 스테이지 부분은 에러가 나서 플레이가 불가했습니다. 한마디로 당시 국내에서는 제대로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즐긴 유저가 거의 없었단 셈이죠. 그 외에도 세가 마스터 시스템의 경우 오락실에 충실하게 이식하려고 시도했으나 하드웨어의 한계상 적 캐릭터의 크기와 일부 그래픽 퀄리티에서 다소 차이가 나고 밸런스도 달라졌으며 특정 보스가 등장하는 장면에서는 배경 그래픽을 아예 삭제해버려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정말 특이하게도 패미컴으로는 정식 이식작은 없지만 불법으로 제작된 게임 중에 매직 드래곤이라는 작품이 존재하는데 디자인은 이질적이지만 배경음악과 게임 내 요소 등 원작의 느낌을 의외로 상당히 비슷하게 만들어냈다는 점이 인상적이죠. 패미컴이라는 하드웨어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꽤 잘 만든 게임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 역시 사 스테이지까지만 구현했죠. 게인그라운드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세가에서 제작한 아케이드 액션 슈팅 게임으로 세가의 시스템 이십사 기판용으로 개발되었죠. 시스템 이십사답게 세로 화면으로 길고 상대적으로 고해상도의 그래픽을 자랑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게임 방식은 아케이드용 게임답지 않게 기본적으로 액션 슈팅이면서도 어느 정도 전략적인 요소가 필요해서 단순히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기보다는 새로운 동료들을 구출해서 한 명씩 늘려가는 재미가 쏠쏠했으며, 동료들은 각자의 고유 무기에 특이한 특징들이 존재해서 어려운 스테이지를 이 동료들을 활용해서 쉽게 클리어해 나갈 수 있는 묘미가 있었죠. 스테이지를 시작하면 세 명의 주어진 캐릭터들을 활용해서 화면 내에 존재하는 모든 적을 죽이거나 해당 캐릭터들이 출구까지 무사히 빠져나가면 게임 클리어. 도중에 얻게 되는 동료들은 다음 스테이지부터 사용 가능하며 대부분 기본샷 외에 추가로 스페셜 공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스테이지에는 나름의 고저차가 존재해서 무기마다 높은 곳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와 없는 무기도 있기 때문에 이에 맞는 무기를 지닌 캐릭터를 골라야 유리하죠. 포로를 구출해서 탈출하다가 잘못해서 죽게 되면 해당 캐릭터는 그 자리에 돌처럼 굳어버리는데, 이때 다른 캐릭터로 다시 와서 데리고 탈출하면 다음 스테이지에서 계속 이용할 수 있지만 구출을 하지 못한 채 게임을 클리어하면 완전히 소멸돼 버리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재밌는 점은 캐릭터마다 시대에 따른 컨셉을 따르게 돼 있어서 원시시대부터 중세와 근대, 현대, 미래 등 무기도 다르고 특성이 다릅니다. 시대가 이르다고 반드시 안 좋은 것도 아니라서 중세 캐릭터들은 보조 무기로 마법 같은 걸 사용하기도 하죠. 이식작에는 세가 게임답게 세가 마스터 시스템용으로 먼저 발매된 버전이 있는데, 이쪽은 원작과 비교하면 그래픽적으로 상당히 조악하고 스테이지의 구성과 밸런스도 많이 달라져서 같은 게임이라고 보기엔 뭔가 아쉽죠. 가장 유명한 이식작은 역시 메가드라이브 판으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이식되어 나름 양호한 이식률을 자랑했었는데 당시 오락실에서 원작이 귀한 편이라 메가드라이브 판이 오리지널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시더군요. 심지어 일부 오락실에서는 메가드라이브 시간제 개조 버전으로 설치된 곳도 있어서 더욱 그런 것 같네요. 원작과의 차이가 있다면 일단 메가드라이브 버전은 티비용이기 때문에 세로 화면이 아닌 가로로 긴 비율이고요. 덕분에 양쪽으로 원작에는 없는 인터페이스 창이 생겨버렸죠. 게다가 해상도가 낮아지고 스테이지의 세로 길이가 짧아졌으며 캐릭터의 크기는 커진 덕에 스테이지가 좁아 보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점은 그래픽적인 단점일지는 몰라도 게임의 밸런스는 이에 맞춰졌기 때문에 막상 플레이해보면 게임의 재미면에서 크게 뒤떨어지진 않습니다. 피씨엔진 씨디롬으로도 이식된 바 있는데 이쪽은 게인그라운드 에스엑스라는 이름으로 발매되었으며 아케이드 원작을 기준으로 이식이 되었지만 게인그라운드의 가장 중요한 컨셉 중 전체 스테이지가 한눈에 보인다는 컨셉 자체를 뒤엎고 스테이지의 일부만 보이게 만들어서 캐릭터를 움직이면 화면이 스크롤되기 때문에 게임성이 많이 다르죠. 대신에 캐릭터가 대폭 커져서 좀 더 박력이 생겼으며 무엇보다도 씨디롬의 장점인 음원 트랙 덕분에 어마무시한 비지엠의 퀄리티가 귀를 즐겁게 해줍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어떤 버전을 즐기시겠습니까? 블러디 울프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데이터 이스트에서 제작한 아케이드 run and gun 슈팅 게임이죠. 이 인 동시 플레이가 가능한 콘트라 같은 컨셉이지만 횡스크롤이 아닌 벨트 스크롤이라 게임성은 많이 다릅니다. 그렇다고 전장의 랑이나 이카리처럼 top view도 아니고 애매한 시점의 벨트 스크롤 슈팅이라 데이터 이스트 특유의 괴스러움과 적절한 난이도의 게임성이 미묘하게 밸런스를 이루고 있는 느낌? 주인공들은 기본적으로 총을 사용하지만 근접하면 자동으로 나이프로 찌르게 되며 수류탄도 사용 가능하고 파워업하면 다양한 무기를 사용할 수도 있죠. 게다가 일반적인 run and gun 슈팅류와 다르게 마치 초창기 메탈기어처럼 도중에 등장하는 적들의 아지트에 들어가서 무기나 아이템을 얻을 수 있으며 인질을 구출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까도 언급했듯이 게임이 병맛이라 허공에 떠있는 적들이 총에 맞으면 공중에 뜬 채로 마치 지상에서 죽는 것과 동일한 모션을 취하며 죽는다거나 원근법을 무시하고 같은 선상에 있지 않은 적들을 칼로 찔러 죽일 수도 있는 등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괴작스러운 부분이 존재하죠. 하지만 뭐 데이터 이스트 게임 특유의 병맛에 적응하셨다면 어느 정도 납득하실 수도 있는 부분. 이식작에는 유일하게 피씨엔진 HuCard 버전이 존재하는데 이놈 정말 물건입니다.
오락실 원작과 다르게 이 인 동시 플레이도 되지 않고 그래픽적으로도 살짝 퀄리티가 떨어지지만 가정용 게임에 맞게 뜯어고쳐버렸죠. 일단 이 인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등장하지 못하게 된 이 피 캐릭터 혹은 일 피 캐릭터 둘 중 한 명을 처음에 골라서 플레이할 수 있는데, 처음 고른 캐릭터는 스테이지 도중에 강제로 적에게 붙잡히는 이벤트가 존재하죠. 그리고 안 골랐던 캐릭터로 이어서 플레이하게 되는데, 나중에 적진에 들어가서 붙잡혔던 나머지 플레이어가 세뇌돼서 나이프만으로 운명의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그야말로 영화 같은 전개, 팔 비트 게임기 주제에 당시엔 꽤나 인상적이어서 뇌리에서 잊혀지질 않더군요. 게다가 비지엠을 싹 갈아엎어서 너무 멋지게 탈바꿈했지만 안타깝게도 HuCard 음원의 한계로 인해서 퀄리티가 떨어지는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씨디롬 버전으로 이식됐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을 가져봤네요. 참고로 휴카드용 블러디 울프에는 숨겨진 command에 의한 특이한 비기가 하나 존재하는데 게임 난이도가 대폭 낮아지기 때문에 당시엔 엔딩 보는 것도 어렵지 않았죠. 궁금하신가요? 하지만 이쪽은 비기 특집에서 다루도록 하죠. 기기괴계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타이토에서 발매한 오락실용 전방향 슈팅 게임이죠. 무녀 사요가 요괴들에게 납치된 칠복신을 구하기 위해서 싸우는 게임으로 당시 오락실에는 흔치 않은 일본적인 요괴와 무녀 등이 등장하는 다소 일본색이 짙은 게임이었습니다. 물론 게게게의 기타로라든가 악마군 같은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일본적인 요괴물을 접해본 사람들에게는 꽤 익숙할 만한 모습이겠지만 당시엔 그런 일본 문화를 접하는 게 쉽지 않은 터라 오락실에서 처음 경험한 소년들에겐 비주얼적으로 이질적이면서도 어딘지 새로운 느낌을 받았죠. 무기는 크게 원거리로 발사되는 부적과 근접 공격이 가능한 먼지털이개가 있는데, 어린 시절 먼지털이개는 총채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며 꽤 친숙했었기 때문에 이상할 게 없었지만 사실은 진짜로 먼지를 터는 도구가 아니라 일본 무녀들이 사용하는 고헤이라는 물건입니다. 중국 무협지에 등장하는 불진이라는 무기와 다소 비슷하죠. 부적은 스테이지 도중에 등장하는 파워 부적을 먹고 점차 강화되면서 크기가 커지고 스피드와 사정거리도 늘어나죠. 스테이지 배경에는 숨겨진 구슬 아이템이 존재하며 이걸 먹게 되면 버튼 두 개를 눌러서 특수 무기를 발동시킬 수 있는데, 파란색 구슬은 잠시 적들의 움직임을 정지시킬 수 있으며 노란색 구슬을 먹으면 화면 전체의 적들을 모두 없애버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오락실 기기괴계의 제대로 된 이식작은 엠에스엑스와 패미컴 그리고 피씨엔진으로 발매가 되었으며 슈퍼 패미콤으로는 후속작 개념의 작품이 두 개 발매된 바 있죠. 우선 패미콤 버전의 경우 패미콤 디스크용으로만 이식이 되었기 때문에 잘 안 알려져 있으며 북미판 카트리지로도 발매된 적이 없어서 그 시절 불법 복사팩으로도 본 적이 없는 귀한 물건이죠. 다만 막상 게임 자체는 원작과는 완전히 다른 게임성 때문에 가정용에 맞춰서 라이프제를 도입하고 미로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돈의 개념이 존재해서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는 등 사실상 어레인지가 많이 된 작품이죠. MSX 버전의 경우는 그나마 내용적으로는 아케이드판과 흡사한 구조를 갖고 있지만 하드웨어적으로 제대로 된 스크롤을 지원하지 않고 뚝뚝 끊겨서 게임 진행이 원활하지 못한데, 파워업은 힘들고 적들의 움직임은 사악할 뿐 아니라 보스의 경우 오락실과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극악한 난이도를 보여줘서 그야말로 깨라고 만들었나 싶은 게임이죠. 그나마 가장 양호한 이식작이 바로 피씨엔진 HuCard 버전, 아케이드와 거의 동일할 정도의 완성도 높은 이식도를 보여주고 있으나 일부 연출이 삭제되고 continue가 가능해지는 등 자잘한 수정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BA 버전의 기기괴계도 존재하는데 이쪽은 초반에 아케이드 버전과 다소 흡사하게 시작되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내용으로 외전격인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일리언 스톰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세가에서 제작한 오락실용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이죠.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는 남자 캐릭터인 고든과 여 캐릭터인 칼라, 그리고 로봇 캐릭터인 스쿠터가 있습니다. 세가 스타일의 벨트 스크롤 게임답게 골든엑스의 시스템을 차용하고 있어서 메가 크래쉬가 없는 대신 화면 전체에 가해지는 점멸폭탄 개념의 보조 무기가 존재하며 마치 생김새는 에스에프판 골든엑스의 분위기를 나타내주고 있죠. 그래서 무기들이 대부분 총기임에도 불구하고 근접해서 공격을 해야 하며 대시 공격이라든가 구르기 공격 등이 있습니다. 게임은 크게 세 가지 스타일의 전혀 다른 게임들로 진행되는데, 첫 번째는 일반적인 벨트 스크롤 액션이지만 특정 건물 내부로 들어가면 마치 건 슈팅처럼 총구를 움직여서 입체적으로 다가오는 적들을 마구 쏴서 죽여야 하는데 거의 모든 실내 배경이 통쾌하게 파괴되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쾌감을 안겨주죠. 마지막으로 달리면서 강제로 스크롤되는 스테이지의 경우 횡스크롤 슈팅 게임처럼 달려가면서 원거리 샷을 이용해서 앞서 달리는 외계인들을 쏴야 합니다. 외계인에게 대항하는 에일리언 버스터의 일원들은 평소에는 에일리언 버거라는 푸드트럭으로 위장한 채 영업을 하다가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적들이 출몰하면 에일리언 버스터로 출동해서 적들을 소탕하게 된다는 설정이죠. 적으로 등장하는 에일리언들은 마치 세가의 또 다른 게임인 에일리언 신드롬에 등장하는 기괴한 생명체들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으로 촉수로 때리거나 집어삼키는 등 다양한 공격을 해옵니다. 이식작은 크게 두 가지 버전이 존재하는데 하나는 세가 마스터 시스템으로 이식된 작품이며 다른 하나는 메가드라이브판입니다. 세가 마스터 시스템 버전은 아무래도 하드웨어의 한계 때문에 상당히 작아진 캐릭터들과 느려 터진 움직임들이 원작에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좋아하지 않으며, 메가드라이브 버전은 그래픽의 퀄리티나 동시에 등장하는 적들의 수가 제한적이지만 느려짐 없는 퍼포먼스와 스피디한 진행은 원작 못지않고 원작의 기능들을 대부분 양호하게 이식을 했기 때문에 꽤 할만한 게임이라는 생각입니다.
천지를 먹다 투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캡콤에서 제작한 삼국지 소재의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이죠. 해외판 제목은 워리어스 오브 페이트고요. 원작 만화책을 기반으로 제작된 게임이라서 게임 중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portrait shot과 일러스트 등은 원작자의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북미에서는 게임 배경 자체를 중국이 아니라 몽골로 바꾼 터라 등장 캐릭터들의 이름이 전부 몽고의 장수 이름으로 바뀐 채 등장하죠. 전작이었던 천지를 먹다 일 편은 사실 말을 타고 다니는 일종의 슈팅 게임 느낌이었다면 이 편부터는 본격적인 캡콤표 벨트 스크롤 격투 액션으로 화려한 그래픽과 시원시원한 타격감 등을 자랑하는 게임으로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게임의 내용은 삼국지의 적벽대전을 다루고 있으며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도 무려 오 인으로 전작의 삼 인방인 조운과 장비, 관운장은 물론이고 황충과 위연까지 합류해서 다양한 재미가 있죠. 말을 탔을 때만 발동하는 다양한 공격 동작뿐 아니라 command형 필살기와 더불어 히든 필살기도 존재합니다. 가정용 콘솔 이식작은 플레이스테이션과 새턴판이 존재하는데 두 버전의 차이는 거의 없는 편이고, 특이한 점이 있다면 아케이드 버전에는 존재하지 않는 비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이를 우라 모드라고 부르는데 이 모드에서는 게임 내용은 동일하지만 적들과 싸울 때 다운 판정이 없어집니다. 즉 적들이 몇 대 맞으면 강제로 다운돼 버리는 아케이드 버전과 다르게 아예 다운되는 판정이 없어져서 상대방을 공중에 띄우고 무한정 때릴 수도 있게 된 셈이죠. 더불어 플레이어 캐릭터 역시 적에게 얻어맞으면 동일하게 연속해서 얻어맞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하고요. 그야말로 양날의 칼 같은 모드라 미친 듯한 콤보도 만들 수 있어서 마치 해킹 버전을 플레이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우라모드 비기에 대해서는 이후 비기 특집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케이드 이식작 특집 이 부가 끝났습니다. 우리 오락실 시절 인기 있던 게임들 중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이식작들 위주로 알아봤는데요. 당시엔 아무래도 아케이드 화려함을 그대로 흉내낼 순 없었지만 가정용 특유의 장점으로 보완해서 각 이식작마다 유니크한 특성으로 게이머들을 즐겁게 해준 작품들이 많았네요. 게임성을 바꾼다거나 추가 요소를 넣는다거나 게임 음악을 바꾸는 등 그래도 당시 제작진들의 노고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이야 과거 화려했던 아케이드 센터의 게임들보다 피씨 게임이 더 화려해진 터라 격세지감이 느껴지지만 오락실 게임 세대들이 기억하는 추억의 오락실 게임들은 그 시대를 대표하는 게임들이라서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시절이 있었죠. 지금은 그런 감각을 느낄 수 있는 오락실조차 사라져가는 추세라 가슴이 아픕니다. 그나마 온라인에서 이렇게라도 추억을 붙잡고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겐 큰 기쁨이군요. 제 채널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그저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엔 좀 신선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죠. 꿀딴지곰은 물러갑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